안녕하십니까. 2023년 3월 26일 벌어질 프로토 모아봤습니다. J리그만 이렇게 모아놨습니다. 저는 공부하는 자체를 상대성 비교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선수의 구성이나 어떤 선수가 잘하고 못하고는 대충 알지만 거기에 대해서 너무 집중적으로 파고들지는 않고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. 제가 보는 자료는 이렇게 이 J리그 이 요코하마고 여기 비셀 고베입니다. 그렇듯이 이게 올해 경기도 있고 지난 연도 경기도 있어요. 비셀 고베. 근데 이건 아니고 이게 요코 FC가 승격을 했기 때문에 지난 연도에는 경기가 없었기 때문에 이 자료가 여기는 비어 있는 것입니다. 그래갖고 제가 이걸 끌어다가 이렇게 팀별로 여기 한 게임, 여기 208번 요코 대 비셀 고베, 자, 이쪽에는 자, 산프히로 대 나고야, 이렇게 산프히로 나고야 있죠. 이렇게 따라 올라가 보시면은 작년도 경기 결과와 서로 상대방의 경기 결과도 나와 있다는 거 늘 말씀드리고 있어요. 해마다 뽑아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올해의 경기력이나 지난 대회는 서로가 어떻게 했는지 그것까지 꼼꼼히 쳐다보고는 있으나 그렇다고 해서 그 결과물이 항상 좋게 나올 수는 없다는 거 또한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올 시즌에 제가 이렇게 한 폴락 된 게 이게 1월 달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한 폴락 된 게 많아요. 그렇듯이 이 경기라는 것을 이 조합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폴더수를 줄이라고 늘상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 폴더수를 줄여 가시면서 승률을 높여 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폴더수를 또 늘릴 수가 있다는 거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이게 너무 아깝죠. 한 폴락이 너무 많으니까 이걸로만 따져도 진짜 1000만원대 이상은 될 겁니다. 1000만원대가 뭐예요, 이게 엄청 많죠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리는 게 꼭 정답은 아니라는 거, 또 정답이라고 하고 저도 찍어요. 저는. 근데 따라오실 때는 어찌됐든 폴더 수를 좀 줄이시고 본인만의 픽을 일단 만들어 가셔서 여러분의 루틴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만이 여러분들이 더 좋은 발전하지 않을까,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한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찍은 구미는 이렇게 잡아봤어요. 208번부터 쭉 이렇게 잡아봤는데 일반으로만 다 잡았어요. 이렇게 208번은 패고 208번은 패, 산프이로 나고야는 무승부, 나카타 가시마는 무승부, 사간도스 요코마리 무패, 우라와 시미즈 승입니다. 후쿠오카 가시와 승, 이것도 무승부도 좀 보입니다. 사실은 뭐 이것저것 다 보다 보면은 너무 힘드니까 그냥 단출하게 갔어요. FC 도쿄 교토상가는 패 같습니다. 이것도 보통 교토상가가 우세하다고 하지만 지난번 경기 때 교토상가가 2대0으로 저는 이긴 걸로 기억을 해요. 근데 이게 지금 제일 또 우려되는 거는 여기 있네요. 교토상가. 자, 교토상가와, 아니 도쿄와 교토상가인데 저번에 교토상가가 홈에서 2대0으로 이겼습니다. 다들 볼 때는 FC 도쿄가 좀 우세할 거라고 보여지긴 해요. 교토상가 FC 도쿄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J리그에서 강팀에 속해 있었는데 작년부터는 자꾸 엉망이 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듯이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사실 뚜렷하게 어디가 우세하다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러나 서로 맞대결을 한번 했기 때문에 교토상가 가본다는 것입니다. 사실 정답은 없어요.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을 드렸듯이 우리는 총을 이제 트리거를 쏜다는 것이죠. 열심히 공부해서 빵 쐈지만 와서 맞아주는 거지 우리가 그걸 맞추는 게 아닙니다. 게임을. 지난번에도 제가 이 언급을 한번 드린 적이 있죠. 이렇게 승과 무와 패와 이렇게 있는데 나는 패에다 관역을 두고 빵 쐈지만 이게 그냥 시계추처럼 이렇게 얽혀 있다 보니까 1대0이든 2대0이 되든 이게 시계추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것입니다. 그래갖고 패에 와서 딱 맞아줘야 그 운이 적용이 돼야 맞는 것입니다. 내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어쩌고 해도 지난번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사우스햄튼 다 토트넘이죠. 89배짜리 제가 5,000원 갔었는데 이게 인저리 타임 호락이 불기 직전에 PK가 나와서 89배짜리 놓쳤어요. 그랬듯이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사실은 접근은 할 수는 있어도 그걸 정확하게 맞춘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항시 본인의 재정난이나 이런 걸 생각하시면서 베팅을 하시기 바랍니다. 참고로 저는 이게 컵대이기 때문에 저는 또 소액으로 잠깐 접근을 했습니다.
그리고 조합은 제가 1조합, 2조합 이렇게 나눠 놨는데, 요거는 왜 나눠 놨냐 하면은 제가 찍은 것이에요. 요거 한 장은 제가 보여드릴 것이고, 요거는 지금 MLS 경기가 하나가 더 끼어 있어서 요거는 빼버렸습니다. 보여드리지 않는 걸로. 그러나 이렇게 4개 묶고 MLS 한 경기 집어넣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거는 이렇게만 보여드리는 걸로 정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95배인데 또 어느 게 또 문제가 될지는 아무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. 그냥 소액으로 접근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, 이게 자꾸 지다 보면은 지는 게 익숙해져요. 그것을 끊어야 됩니다. 자꾸 이기는 습관과 버릇이 돼야 됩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늘 이기는 습관이 되시고 그게 버릇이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야 여러분들도 자신 있게 폴더 수를 늘릴 수도 있고 금액적으로도 높여갈 수 있다는 것이죠. 제 영상을 아주 꾸준하게 잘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큰 도움이 안 돼서 조금 죄송스럽기는 한데, 그거 역시 제 인력으로 또 안 되네요. 어찌됐든 제가 오픈을 해서 드리면은 이게 맞아야 되는데 잘 맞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를 꼭 따라오시려고 애쓰실 필요 없어요. 늘상 말씀드리듯이 폴더 제가 보는 게 이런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는 거랑 일치했을 때 그거를 두 폴더를 묶으시는 게 제일 좋은 방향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거 컵 떼니까 그냥 조금씩 어차피 안 할 수는 없고, 그래서 사실은 방송을 킨 거예요. 지금도 보시면은 9시 36분에 지금 막 찍어 온 거예요. 찍어 오고, 지금은 10시 30분이 지나고 있네요. 그렇듯이 공부는 나름대로 해봤으니까 찍어 본다고 던진 거죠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총을 빵 쏜 것 뿐입니다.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그리고 많이들 이러신 분들도 많지만 저도 그렇게 성적이 좋지는 않아요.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한 펄락도 많이 보여드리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기기는 사실상 참 어렵습니다. 어떻게 하면 덜 질 수 있는지, 어차피 끊지 못하니까 어떻게 하면 덜 질 수 있는지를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. 제 영상 보시면서 항시 제가 말씀드리듯이 끊을 수 있으시면은 끊는 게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이제 나이도 있고 또 저는 끊을 마음 자체가 없어요, 애초에. 그러나 끊을 의지가 있으신 분은 끊으시는 게 최고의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제가 세월을 많이 살아봤고 또 이 잡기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에요. 자, 오늘도 어찌됐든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모두 모두 건승하시길 바랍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 진짜 뭐 단폴이 됐던 두폴이 됐던 여러분만의 픽을 늘상 만들어 가셔서 늘 건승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3월 26일 j리그 프로토 이렇게 모아본 거 방송 끊을게요. 감사합니다.